셀레네를 집으로 보내는 마법 쿠쿠루 핑퐁! 잘 있어, 셀레버. 둘이 뽀뽀했어. 애기들은 이런 거 보면 키 안 큰다. 군침이 싹 도나. 다들 진짜로 안녕.
누나가 사라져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두 번 다시 못 본다니.
차원 포탈 마법 쉬운데.
너 IQ가 몇이었더라?
4736이야.
헐, 대박. 라즈, 너 정말로 할 줄 알아?
그래, 예전에 책 보다가 다중우주간 포탈 마법에 대해서 본 적이 있어. 3살짜리도 할 수 있을 만큼 쉬운 마법이던데?
<laughs> 세상 모든 3살짜리 아기가 너만큼 똑똑하진 않을 거야, 라즈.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해보자. 셀레버와 라사지의 차원으로 넘어가서 다들 깜짝 놀래켜주고 싶어. 다시는 못 만날 거라고 생각하며 서운해하고 있을 텐데 라즈, 너와 내가 함께 포탈을 열고 짠 하고 나타난다면 셀레버와 라사지가 엄청 기뻐하겠지?
누나 셀레버 형아랑 라사지랑 정말 많이 친해졌나 보네. 이제 막 헤어져 놓고 벌써 그렇게 보고 싶은 거야? 그래, 누나가 그렇게 원한다면 지금 바로 가보자. 셀레버 형이랑 라사지가 살고 있는 지구 넘버가 어떻게 돼?
어? 어? 뭐라고? 지구 넘버?
혹시 모르는 거야? 아휴, 누나. 집 주소를 모르면 그 집을 어떻게 찾아가겠어. 차원 포탈 마법도 마찬가지야. 가려는 곳에 지구 넘버를 알아야 찾아갈 거 아냐.
나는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지. 그럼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셀레버랑 라사지 다시는 못 봐?
또 다른 방법이 있기는 한데, 우리가 가려는 차원에 살고 있는 사람의 DNA를 가지고 있으면 그 DNA 주인의 위치를 추적해서 포탈을 열 수 있어. 쉽게 설명하자면 셀레버 형아나 라사지의 DNA를 가지고 있다면 그쪽 차원의 포탈을 열어서 갈 수 있다는 말이야.
뭐? 그게 진짜야, 라즈? 그럼 나 셀레버랑 라사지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야?
그치만 지금 와서 셀레버 형아나 라사지의 DNA를 구할 순 없잖아. 미안하지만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누나.
라즈, 셀레버의 DNA가 있어.
뭐? 진짜? 예이! 정말 잘됐다. 셀레버 형아의 DNA가 있다니. 대박! 어디에 있는데, 누나?
<laughs> 그게 내 입술에 있어. 셀레버의 DNA.
뭐라고? 도대체 왜 누나의 입술에 셀레버 형아의 DNA가?
그건 바로 나의 입술로 셀레버의 입술을
으아, 제발 그만 얘기해. 누나의 부끄러운 얼리리 꼴리리 스토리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고. 자, 그럼 이제 DNA를 채취할게, 누나.
라즈, 설마 그 주사로 내 입술을 찌르려는 건 아니겠지?
셀레버 형아랑 부끄러운 짓 한 거에 대한 벌 받는 거라고 생각해, 누나.
야, 안 돼!
자, 그럼 누나의 입술에서 채취한 셀레버 형아의 부끄러운 DNA를 이용해서 주문을 외울게.
그래.
자, 부끄러운 DNA야, 우리를 너희 주인에게 안내하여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우사. 이상하다. 왜 안 되지?
어떻게 된 거야, 라즈? 쉬운 마법이라며.
내 주문은 완벽했었어. 내 실수가 아니야. 다른 이유가 있는 거야.
뭐? 다른 이유?
그래, 이건 분명 다른 누군가가 내 마법을 무효화시키고 있는 거야.
누군가가 너의 마법을 무효화시킨다고? 도대체 왜?
그건 그 누군가가 우리가 셀레버 형아랑 라사지를 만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이지. 그리고 이런 일을 가능케 할 수 있는 사람은 신밖에 없어.
뭐라고? 신? 에휴, 셀레네 스토리 겨우 다 끝내놨더니 아직까지 셀레네 다시 출연시켜달라는 댓글뿐이네. 미안하지만 셀레네 이야기는 끝이야, 친구들. 셀레네 영상 만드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내가 또 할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라즈?
<laughs> 트랩을 설치하는 중이야.
라즈, 우리가 상대하는 건 신이라며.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그 케이크로 신을 잡겠다는 거야?
걱정하지 마, 누나. 이 작전은 꼭 성공할 테니까.
어? 누구지? 누구세요?
구독자예요. 문 열어주세요.
와우, 귀염둥이 구독자? 어? 뭐지? 아무도 없잖아. 벨티에 당한 건가? 아, 저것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잖아. 아니, 잠깐. 집 앞에 아무도 없이 케이크만 생뚱맞게 놓여있다니. 이건 누가 봐도 너무 수상하잖아. 이것은 혹시 함정? <laughs> 함정이면 어때? 이런 함정이라면 얼마든지 속아주마. 옴뇸뇸뇸뇸뇸뇸.
아휴, 다행이다. 하마터면 걸릴 뻔했어.
라즈, 저 꼬마아이가 정말 신이라고? 확실해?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누나, 저 아이가 평범한 꼬마아이처럼 보여도 우리가 사는 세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저 아이 마음대로 조종하고 있는 거야.
굉장히 위험한 존재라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앞으로 일어날 우리의 이야기는 우리 스스로 만드는 거야, 누나. 라즈와 셀레네는 성공적으로 포탈을 열고 셀레버와 라사지를 만나러 간다. 자, 부끄러운 DNA야, 너의 주인에게 안내하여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와, 대단해. 성공이야, 라즈. 어서 가자.
잠깐만, 누나. 혹시 모르니 이 컴퓨터를 해킹해 놓을게. 자, 이제 됐어. 어서 가자, 누나.
<laughs> 배부르다. 잘 먹었다. 이제 다시 스토리를 써보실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누군가 내 스토리를 바꿔놨잖아. 내가 그렇게까지 셀레네 스토리는 끝이 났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이렇게 나오신다 이거지? 좋아, 한번 해보자. 완전 막장 스토리로 만들어주마. 성공적으로 포탈을 열고 차원여행을 한 라즈와 셀레네. 하지만 그들이 도착한 곳은 셀레버와 라사지가 살고 있는 세계가 아닌 전혀 엉뚱한 세계였는데. 다시 돌아왔어. 드디어 셀레버와 라사지를 다시 만날 수 있어.
아, 누나, 저기 좀 봐봐. 사람들이 쓰러져 있어.
이봐요, 괜찮아요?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laughs> 모든 게 끝났어. <laughs> 이 세계는 식인 인형들에게 지배당했어. 더 이상은 희망이 없다고. 뭐라고요? 식인 인형? 누나가 다녀왔던 세계가 정말 이곳이 맞아? 식인 인형들에게 지배당한 세계?
아니야. 셀레버와 라사지가 살던 곳은 굉장히 평화롭던 세계였어. 이렇게 비극적인 세계가 아니었다고. 뭔가 잘못했어. 이 동네에서 못 보던 녀석들인데? 어?
어?
살결이 아주 뽀얀 게 야들야들 맛있게도 생겼구나. 분명 너희들은 내장도 부드럽고 육즙이 잘잘 흐르겠지? 아, <laughs> 너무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군. 어서 가서 저 녀석들을 잡아와, 허기워기.
호기워기 호기워기, 너는요 어린이들의 친구 허기워기.